안녕하세요. G7 클리닉의 조인배 원장입니다. 오늘은 허벅지 지방흡입 중에 그 허벅지 안쪽과 무릎 주변의 중요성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7, 8년 전부터 재수술을 많이 해오고 있는데, 허벅지 재수술 같은 경우는 허벅지 안쪽과 그리고 무릎 주변에 지방이 많이 남아서 재수술하러 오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분처럼 지방흡입을 한번 했음에도 불구하고 허벅지 안쪽과 무릎이 이렇게 지방이 많이 남게 되면은 스키니진을 입을 때 실루엣이 예쁘지 못하고, 그리고 무릎 주변이 두툼이 남아서 둔한 느낌이 여전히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허벅지 안쪽과 무릎 지방이 많이 남게 되는 이유를 좀 설명을 드려보면은, 허벅지 안쪽이 빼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허벅지 안쪽은 그림에서 보듯이 이런 내전근이 안쪽에 있는데, 이 내전근이 발달된 경우에는, 환자분들에 따라서 내전근이 발달된 경우에는 캐눌라로 이렇게 어프로치 하면서 수술을 할 때 내전근을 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위험성 때문에 조금 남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또 허벅지 안쪽의 살들이 매우 말랑이면서 밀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팽팽히 펴고 부드럽고 섬세하게 오랫동안 수술을 해줘야만 안쪽을 깔끔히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허벅지 안쪽에 더 위쪽으로 맨 위로 올라가다 보면은 사타구니 주름과 음부가 있고, 뒤쪽으로는 힙 주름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다 보면은 음부를 좀 손상시킬 수도 있고, 또 뒤쪽 허벅지 뒤쪽에 힙 주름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제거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이 있고, 또 무릎 같은 경우는 이 앞쪽에는 슬개골, 둥근 슬개골이 있고 그 위쪽으로 지방이 좀 있고, 그리고 내측에는 외측, 내측 모두 여러 가지 허벅지에 있는 근육들의 인대들이 둘러붙기 때문에 빼기가 좀 어렵고요. 그리고 또 사타구니 쪽에서 캐눌라를 어프로치 하다 보면은 어프로치 거리가 멀기 때문에 깔끔히 빼기가 어려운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허벅지 안쪽과 무릎 주변의 지방이 많이 남아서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몇 가지 케이스를 보여드리면, 이분도 허벅지 안쪽으로 이렇게 이제 도톰한 지방과 무릎 주변의 지방이 많이 남아서 온 케이스고요. 이분도 이제 재수술이었는데 안쪽에 고르지 못한 요철과 함께 지방이 좀 군데군데 남아서 문제가 있었던 케이스입니다. 이분도 마찬가지로 바깥쪽도 남고 들어가고 남고 안쪽도 맨 위쪽으로 갈수록 이렇게 남아있는 케이스를 볼 수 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도 약간 미세하게 좀 남고 빼고 남고 그런 케이스였는데 이제 저에게 재수술을 받아서 무릎 위쪽과 안쪽까지 깔끔히 정리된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분도 재수술 케이스인데 안쪽으로 남고 중간에 좀 들어가 있고 무릎으로 내려오면서 지방이 좀 남아서 스트레스였는데 저에게 재수술을 받고 안쪽이 상당히 일자스럽게 변했습니다. 이분도 마찬가지로 안쪽이 많이 정리되고 외측도 많이 정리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분도 아까 보여드렸던 사진, 전 사진인데 재수술 전에 이런 요철이 있었다면 수술 후에 거의 일자스럽게 매끄럽게 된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예, 오늘은 지방흡입, 허벅지 지방흡입 중에 허벅지 안쪽과 무릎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안전하고 똑똑한 지방흡입 하세요.